유년부 삼십일 과 바람과 바다를 순종하게 하신 예수님은 누구신가요? 친구들, 한 주간 지내면서 어려운 일이나 힘든 일은 없었나요? 오늘 말씀을 보면 예수님과 제자들이 탄 배가 강한 바람에 휩싸였다고 해요. 이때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을 요절 chant 영상을 보면서 함께 부르고 삼십일 과 암송카드를 듣고 고리에 끼워요.
예수께서 깨어 바람을 꾸짖으시며 바다더러 이르시되 잠잠하라 고요하라 하시니 바람이 그치고 아주 잔잔하여지더라. 마가복음 사 장 삼십구 절. 예수께서 깨어 바람을 꾸짖으시며 바다더러 이르시되 잠잠하라 고요하라 하시니 바람이 그치고 아주 잔잔하여지더라. 마가복음 사 장 삼십구 절.
예수님과 제자들이 탄 배가 갈릴리 바다를 건너고 있을 때 갑자기 강한 바람이 불더니 배가 흔들리기 시작했어요. 배는 금방이라도 뒤집힐 것 같았고 제자들은 예수님을 급히 깨웠어요. 편히 주무시던 예수님은 제자들의 소리를 듣고 일어나셔서 바람과 바다를 꾸짖으셨어요. 예수님의 말씀이 끝나기가 무섭게 파도는 그치고 갈릴리 바다는 고요해졌어요. 제자들은 바람과 파도를 잔잔하게 하시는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생각했어요. 예수님은 창조 세계를 다스리시는 왕이세요.
성경 이야기를 기억하며 기억하기 활동 함께 볼게요. 친구들, 이 그림을 한번 같이 살펴볼게요. 자, 어떤 그림 같나요? 예수님과 제자들이 탄 배가 갈릴리 호수를 지나다 큰 바람을 만났어요. 배가 막 흔들려요. 제자들이 주무시고 계시는 예수님을 급히 깨우려고 해요. 이 뒤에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요? 부록 구십칠 쪽에 붙임 카드가 있어요. 부록 카드를 준비해서 카드 일 번, 이 번 붙이는 곳에 붙여볼게요. 선생님은 미리 떼어서 준비했어요. 자, 그럼 일 번부터 붙여볼게요. 붙이고 이 번 카드도 이렇게 붙였어요. 붙인 카드 잘 붙였나요? 그러면 붙인 카드 뒷면에 있는 질문을 다 함께 대답해서 성경 이야기를 완성해 볼게요. 이렇게 쭉쭉쭉 올렸더니 질문이 나왔어요. 읽어볼게요. 예수님이 바다에게 무엇이라고 하셨나요? 예수님은 바다에게 뭐라고 하셨죠? 예수님의 말씀에 바람이 어떻게 되었나요? 맞아요. 예수님의 말씀에 바다와 바람이 잔잔해지고 고요해졌어요. 그럼 두 번째 카드를 올려볼게요. 왜 바람과 바다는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였을까요? 예수님께서는 온 세상을 다스리시는 진정한 왕이시기 때문에 바람과 바다도 예수님께 순종했어요. 친구들, 바람과 바다까지도 잔잔하게 하신 예수님은 어떤 분인가요? 핵심 문장을 사용해서 대답해 볼게요. 예수님은 창조 세계를 다스리시는 왕이세요. 실천하기 함께 볼게요. 제자들은 바람을 만나 흔들리는 배 안에서 죽을까 봐 걱정했어요. 우리도 살면서 해결할 수 없는 문제나 고민을 가질 때가 있어요. 어떤 문제들이 있을지 우리 실천하기 활동 스티커 준비해서 같이 살펴볼게요. 우리는 몸이 불편할 때, 또 공부가 어려울 때, 친구를 사귀지 못해서 외로움을 느낄 때가 있어요. 그래서 걱정되고 두려워져요. 그리고 내 모습이 마음에 들지 않아 속상하기도 해요. 이것 말고도 우리 친구들이 겪는 문제와 고민이 있나요? 자, 우리가 생각하는 이 문제를 이 배 위에다가 붙여볼게요. 음, 내 모습이 마음에 들지 않아 속상해. 내 몸이 아파서 걱정돼요. 아, 나는 혼자일까 봐 걱정돼. 우리의 걱정과 고민이 이 배 위에 가득해요. 이것 말고도 나의 걱정과 고민이 있다면 이 칸에 써보도록 할게요. 어, 나는 공부가 너무 힘들어요. 공부하기 힘들어서 걱정돼요. 어려워요.
친구들도 이런 여러 가지 고민과 두려움이 있어요. 그런데 이 모든 것을 예수님께 맡기면 어떻게 될까요? 맞아요. 왕이신 예수님은 모든 것을 다스리시는 분이에요. 예수님께서 바다와 바람을 잔잔하게 하신 것처럼 우리의 문제와 어려움을, 두려움을 평안함으로 바꾸어 주실 거예요. 그럼 우리 실천하기 활동 스티커에 배 모양 그림이 있어요. 예수님께서 우리의 모든 문제와 모든 고민을 잔잔하게 해주실 것을 믿고 이 배 위에다가 붙여볼게요. 친구들도 떼어서 잘 맞춰서 붙여보세요. 예수님께 이 모든 문제를 맡겼더니 우리의 모든 문제, 두려움은 평안함으로 바뀌었어요. 그럼 우리 파도와 배에 은박 스티커를 붙였나요? 그럼 이 은박 스티커를 동전으로 긁어볼게요. 우리의 걱정과 두려움이 어떻게 변했는지 한번 살펴봅시다. 우리의 두려움이 어떻게 됐을까요? 우리 함께 읽어볼게요. 예수님께서 해결해 주실 거야. 이제 더 이상 걱정하지 마. 예수님께 우리의 걱정을 맡기면 예수님이 모두 해결해 주세요. 친구들, 한 주간 어떤 걱정과 고민이 생기더라도 우리의 주인 되신 하나님께, 예수님께 맡기기로 해요. 우리 아래에 있는 결심문이 있어요. 여기에 내 이름을 적고 우리가 이렇게 나의 걱정과 염려는 예수님께 맡기겠다고 다짐하면서 결심문을 적어볼게요. 나, 박혜진은 나의 염려와 걱정을 예수님께 맡길 거예요. 친구들, 예수님은 온 세상을 다스리시는 분이에요. 우리는 예수님께 어떤 문제라도 맡길 수 있어요. 그러면 예수님께서 파도를, 바람을 잔잔하게 해주셨던 것처럼 우리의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실 거예요. 한 주간 그렇게 살기로 다짐하며 함께 외쳐볼까요? 걱정과 고민을 모두 예수님께 맡기자. 함께 기도해요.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께서 창조세계를 다스리시는 만왕의 왕이라는 사실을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는 연약해서 때로는 제자들처럼 걱정하고 두려워할 때도 있어요. 하지만 그때마다 우리에게 예수님을 믿는 믿음을 주시고 예수님을 알게 해주세요. 그래서 능력의 예수님께 우리의 모든 어려움을 맡기고 주님이 주시는 평안을 누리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